GS25에서 2,000원씩에 파는 거고 지금 500원 할인해서 각각 1,500원에 팔고 있습니다. 되게 맛있어서 또 샀어요. 말차 우유랑 단호박 우유. 말차 우유가 더 맛있어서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 네, 너무 안 열렸네요. 힘들어서 죽는 줄 알았네. 이렇게 세게 닫아놓은 거야. 자, 말차 우유 먼저 먹겠습니다. 연다고 너무 힘들었어. 자, 잠깐. 예전에 진짜 맛있었는데 왜 이렇게 맛이 없었을까? 이게 원래 진짜 맛있는 건데. 근데 먹다 보면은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다 먹으면 맛있을걸? 여기까지 먹고 나중에 먹고 싶을 때 먹겠습니다. 단호박 우유를 먹어볼게요. 자, 우선 말차를 먹던 걸 우유로 씻고 단호박 우유를 부어볼게요. <laughs> 노란네, 노래. 얘가 좀 더 달고 첫 맛은 별로 얘가 더 맛없는데 얘까지 다 먹을 때 정도 되면은 진짜 맛있어요. 두 개를 섞어 먹어볼까? 짠. 색깔이 초록색이 덜한 것 같아서 초록색 좀 더 볼게. 섞어 먹는 게 제일 맛있네. 섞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이게 하나를 사서 끝까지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초반에는 맛없을 수 있다는 점.